이때 저희가 얘가 발을 차내면서 동시에 때릴 거예요. 그러면은 힘이 쓰여지면서 얘 속력이 딱 올라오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게 저희의 헤드 스피드, 헤드 무게고 그 다음에 질량 속도 뭐 이런 느낌. 네. 힘. 질량분의 그 속도는 힘인가요? 하여튼 R, 그 뭐예요?
아니, F는 MA. 네. 이게 가속도랑 질량이랑 곱해야지 힘이 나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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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네. <laughs> 역시 역시 똑똑이야 이거.
<laughs>
여기서 그러면은 저희가 힘을 이렇게 빵 쓰고 얘가 이렇게 딱 스피드가 전해지면은
아,
그러면은 제가 힘을 이렇게 쓰면서 얘를 내렸잖아요.
네.
그때 몸이 만약에 일어난다면 힘이 위쪽으로 쓰여진 거겠죠.
네. 네.
그럼 얘는 힘을 받지 못해요.
음.
스피드를 내지 못해요. 그래서 잡고 최대한 요 각도 유지해주시면서 약간 고개를 떨구셔도 되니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차내는, 이렇게 이렇게 차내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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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와서 빵! 빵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든다 말이죠. <laughs> 날라갔네.